예, 안녕하십니까. 홍인표입니다. 오늘은 욕먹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라는 주제로 영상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너무 많이 듣는 말이 있을 거예요. 모르면 제발 좀 물어봐라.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잖아요. 이게 저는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 약점도 맞아요. 물론 약점도 맞지만 저는 너무 많이 물어봐요. 좀 꼼꼼하고 완벽한 걸 추구하는 성향이 강해서 그런 것도 물론 있어요. 남들보다 어설프게 하는 게 아니고 제대로 하고 싶으니까 그냥 욕을 뒤지게 먹죠. 야, 씨, 이거 모르냐? 왜 물어보냐? 그렇게 해서 물어본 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 욕을 먹죠, 물론. 그래도 저는 그것을 문서화시키고 제대로 해서 더 크게 먹을 욕을 적게 먹어요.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욕먹는 걸 두려워해요. 그래서 욕먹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에 아, 물어보면 욕먹겠지, 물어보면 안 되겠지. 그렇게 하면 발전 못해요. 좀 발전이 거의 힘들다 봐야 돼요. 물론 안 물어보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거는 자기가 하는 게 맞죠. 자기 선에서 할 수 있는 건 자기가 한 게 맞아요. 그렇지만 정말 아리송하고 이게 맞는가 아닌가 싶은 거는 분명히 상사들 중에서도 친절하게 알려준 분들도 있지만 그걸로 욕을 한 사람도 있어요. 야, 이씨, 야, 너 이것도 모르냐? 야, 장난하냐? 야, 너 뭐한 새끼냐? 이런 식으로 좀 강력하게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계속 물어보고 나아가세요. 그렇게 하면 큰 발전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욕먹는 거에 대해서 또 하나가 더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바로 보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대부분 좋은 건 공유를 잘해요. 그러나 자기가 실수했거나 사고 쳤는 거에 대해서는 숨기고 은폐를 하려고 해요. 이게 무서운 게 뭐냐면은, 예를 들어 볼게요. 건설 현장으로 예를 들면은, 소장님, 제가 이거 이거 잘못 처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당장 욕은 먹죠. 야, 미쳤냐? 아니, 이걸 왜 이따구로 처리하는데? 야, 일 이렇게밖에 못하냐? 아씨, 뭐 이러면서도 위에서 막아주거나 그렇게 하면은 안 좋은 일이 크게 번지진 않거든요. 근데 이게 막상 말하기가 두렵고 무서운 게 분명히 살아가다 보면 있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보고라는 거는 자기가 잘했고 멋있게 했는 거, 그리고 업무에 대한 이렇게 이렇게 진행됐다는 보고도 물론 중요하지만 잘못된 걸 보고하고 차라리 깨지더라도 초창기에 깨지고 말아버리는 게 낫지, 그렇게 되면 여러 명이 피해본 게 되게 많아요.
잘못된 거를 보고하는 습관도 상당히 중요하고, 차라리 아리송하고 모르면 차라리 제발 좀 물어보고 같이 해결하거나 욕 얻어 먹어도 그 대안 주는 대로 하고 자기가 더 발전시켜야 돼요. 그래서 욕먹는 거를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오히려 그렇게 하지 않고 소극적으로 다가가면 더 힘들어요, 오히려 나중에. 이거는 제가 직접 겪어봤고 저도 예전에 그랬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 있는 두려움, 걱정을 진짜 덜어내야 돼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 항상 제가 제일 힘들다잖아요. 이거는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겨내셨으면 합니다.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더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